뀨알을 응원하는 두 가지 방법. 첫째, 유튜브 영상을 재밌게 시청한다. 둘째, 피파대낙닷컴을 열심히 이용한다. 업계 최초 누적 진행 천만 건 달성. 국내 최대 규모의 검증된 일 등 대낙업체. 사고 발생 시 백 퍼센트 현금 보상까지. 지금 바로 주소창에 피파대낙 닷컴을 입력하세요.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어, 여기는 무슨 존이지?
안녕하세요. 오, 너무 먹대 하시는 거 아니에요?
뭐야? 아이돌이 왔어.
근데 유튜브 올려요. 이거 안 망가지니? 왜 이렇게 오래 가는 거야?
어?
유튜브 올리나요 이거?
기다려요? 혹시 저건 찍은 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기다리고 있구나.
부담스럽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독관으로 온 거예요?
아니? 아니 여기 뭔가 해가지고 왜 이렇게 다 검해? 하루.
또, 또 이거 하고 있네.
안녕하세요. 뀨알이에요.
아, 어우 진짜 안 돼.
그만해.
많이 들어갔다 근데.
어?
벌써 이렇게 한 방에 들어가나?
그니까 한 지금 이 개월, 두 달, 세 달 됐지.
근데 진짜 많이 들어갔어요. 이거 옆에서 봐야 돼. 아니 진짜 뭐야?
그만해 얘.
어때? 나 오늘 머리 붙이고 왔어.
왜 오늘도 금잔디야?
어. 야, 가영이 같다. 야. 이누야샤 가영이 알아?
알지.
팔 잘 쏘게 생겼네. 레골라스.
이 오빠는 진짜 언제적 이누야샤 요즘 애들 몰라. 이누야샤
틀딱이잖아.
몰라, 이누야샤
이누야샤 몰라 요즘 애들.
이누야샤, 이누야샤 다들 아시죠?
아, 지금 촬영 중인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어, 되게 예쁘시다 오늘.
아, 그래요?
오늘 컨셉 뭐예요?
오늘 청순?
예쁘네요.
오늘 아니 컨셉 있어. 오늘 십육 강 진출자.
왜죠? <laughs> 그건 누가 정해주죠?
<laughs> 십육 강 진출자 컨셉.
그러면 저는 그냥 제가 먼저 해야 되니까 저 스스로 그냥.
주홍님 안녕하세요.
아, 네.
제일 어린 사람 아니야?
어, 맞아요.
맞지 맞지.
최연소 기록이 깨졌어요.
그니까 공오? 너가 공오공사?
공오공사. 네. 막내 라인, 막내 라인.
와 진짜 막내네.
나대는 이렇게 앉아있지.
그니까 아니 막내가 뭐?
아직 의자라도.
아, 아니, 아직도 안 꺼냈어?
아이고 반갑습니다. 틱톡이시죠?
아 오빠 이따 우리 나루토 춤 한번 갈까?
제가 지금 연습 좀 해왔거든요.
뭐 뭐였어? 뭐야 이거? 아
이시가시 시가시가시.
어 뭐야? 민규티비다.
어 반갑다. 아직도 이거 찍고 다니니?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민규씨.
아니 올리지도 않는데 뭘 뭐라도
너는 뭘 할아버지가 됐어.
올리고 얘기하라고.
아니, 보이지도 않아 머리가.
올리고. 아니 그러니까 이거 찍어서 올리라니까. 이거 올리지도 않으면서 맨날 찍어서 뭐 하냐고. 니 혼자 집에서 뭐 이거 보냐? 돌려보면서.
이게 올리던데? 저번에 올리지 않았어?
아, 올렸어.
그 피씨방 간 거 하나 올린 거 아니야?
올렸어.
그건 결혼식 때 매드무비 틀 거냐고 임마.
그러니까.
어?
아, 올렸는데 왜 안 봐요?
장례식 결혼식 때 매드 무비 틀 거야?
아니, 올렸다고.
난 내 영상도 안 봐.
틱톡 오셨다.
안녕하세요.
틱톡 오셨다. 근데 저 항상 이거 촬영하시고 저 안 나가잖아요. 왜 찍으시는 거예요?
저 올린, 올리는데 안 보셨나봐요?
아니, 올리는데 거기 제가 항상 저 잘리잖아요.
아, 이걸 좀 분량을 재밌게 해주세요. 재미없어서 잘리는 거거든요.
그럼 안 나갈래요.
<laughs> 아, 왜 그러세요?
저요? 저 안 나가겠습니다.
아, 당신 저번에 최대 분량이야. 무슨 소리야.
나 저거 나갔나?
그래.
죄송합니다. 구독을 안 해가지고.
아이씨. 프린티비님.
네.
프린티비님. 저 봤어요.
어떤 거요?
약겜. 그거 진짜 야한 게임이에요?
진짜 약겜이죠. 그거 죽으면 그냥 바로 바로 야동이에요.
아, 진짜요?
네. 그거를 이제 안 죽고 깨는.
와, 씨. 근데 일부러 죽으신 적도.
아유, 그거는 제가 일부러 죽는 게 아니라 알 수 없는 뭔가가 저를 죽음으로 이끕니다, 게임이 원래.
<laughs> 네. 오빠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저번에 뵀잖아요.
자, 제가 잘 보고 있습니다. 방송도 몰래 들어가서.
저, 저도 잘 보고 있어요.
아니, 너무 잘하시던데.
뭐, 그래도 챌린지 찍잖아요.
겨우 찍었는데요.
형님 피파 괜찮으시겠어요?
아니, 나 이렇게 다들 잘하지. 나는 아, 그냥 좀 못하는 사람도 있다고 해가지고. 난 근데 진짜 나밖에 못, 나만 못해.
아니야. 아니, 그래 다 챌린지, 챌린지 찍어요. 오빠 찍잖아요.
아, 겨우 찍어, 겨우 진짜 막 텐백, 어? 빠빌 후퇴 텐백.
비제이 플러스 구단주님들이 반반을 나눠요. 아. 에서 방송을 하시다가 네. 이제 아프리카 쪽으로 또 같이 오셔서 합류를 하게 되죠. 뀨알! 야, 서로 할 것 같, 서로 할 만하다. 서로 할 만하다 느낌. 자, 뀨알. 어디죠?
제발.
뉴캐슬! 어, 뉴캐슬! 아니 아니요, 표정 안 좋다. 표정 관리, 표정 관리, 표정 관리. 왜냐면 지금 뉴캐슬은 구단주님이 와 계시기 때문에 표정 관리 해야 됩니다. 자, 어쩔 수 없이 웃어야 되고요.
근데 제가 사실 죄송하지만 뀨알님을 잘 몰라서.
에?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사람 앞에 두고. 아, 아, 뿌꾸님! 혹시 윙어 엄청 좋나요?
윙어가 존 반스랑 하비 반스.
반스 반스!
예, 클라이베르트, 모먼트 오카가 또 어느 정도 해줄 수 그러면 되게 잘 맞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너무 좋은데? 네, 잘 맞춰봐요.
두 분 뭐 소개팅 오신 거 아니고? 예,
아, 구단주님, 아, 모르신다니까 알아가자고.
어, 호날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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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호날두.
어, 일단은 많은 정답 갈리고 있습니다. 접어라 이것들아 나왔습니다.
네. 아니, 저는 지금 이게 헷갈리는 게 훈이 형님이 차로 써주셨는데 차는 정답으로 저희가 처리를.
와, 잠시만요. 유일한 여성 유저 뀨알도 지금 이 라운드에 진출했고요.
에프씨온라인 내에서 일카 기준 스피드 스탯이 가장 높은 선수는 누굴까요? 네.
저는 저는 앙리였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일단 뭐
근데 답이 굉장히 많이 갈렸습니다.
근데 마네 한번 인터뷰해보죠. 거예요?
아니, 저는 머릿속에 그냥 이런 아이콘 모먼트 이런 생각이 아니라 갑자기 아, 고민하고 있었는데 다리가 길고 빠르다고 해가지고.
마네 다리 길이는?
그건 모르죠.
어, 아이고.
다음 클럽 경력을 가진 선수는 누굴까요?
바로? 아, 바소.
아, 바소.
카세레스 있고요.
를 얻어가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제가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니 근데 이게 이 사람들이 바본 게 당연히 모먼트 호나우두 아닌가요?
그렇지.
마네 아니에요?
예?
네?
마네가 어떻게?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한 번만.
아, 뭐 찍고 있어?
안녕하세요.
네.
틱톡티비예요.
네, 안녕하세요. 황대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기 안 들어가.
안녕하세요.
뭐야 뭐야 뭐야. 점점 더 어려져. 뭐야?
어?
뭐야 비결이 뭐야? <laughs> 아, 큐알 보이는 거예요.
아, 찍고 있어?
네.
이거 안 올라가잖아. 그냥 재미로 찍는 거 아니야?
네. 인사해주세요. 거기 아니에요, 여기에요.
아, 여기.
와! 내 것도 해주라.
어떻게?
내 것도 해줘. 아, 나 이런 거 못하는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잠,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야, 야, 면허 딸 때처럼.
아!